안녕하세요, 쏘몽디자인입니다. 오늘은 전편에 이어 의미 있는 견적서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잘 보시고 인테리어 상담을 하신다면 분명 시간을 세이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전 준비도 없이 여러 업체와 견적서만 받는 건 시간 낭비입니다. 단순히 몇 평형이다, 강마루 깔고 도배다, 욕실공사하고 문짝은 리폼할 거다, 이런 식으로 단순 견적 받고 계신가요? 업체도 계약은 해야겠고 무료 상담 같은 단순 견적에서는 자세한 견적서가 아니라 최저가 견적을 줍니다. 고객님께서 주방, 욕실 공사 할 거예요 이렇게 말하시면 그 공사 외에 있는 견적은 빼고 주는 거죠. 업체도 알아요. 언급한 거 이외에도 공정 추가될 거고 목공사 비용 올라가면 예뻐질 거 알지만 고객님께서 말씀하지 않은 부분은 견적서에 넣지 않아요. 심지어 견적 금액 낮게 보이려 에어컨이나 샤시, 가구 등은 금액에서 빼기도 해요. 업체가 받는 자재값, 인건비 비슷비슷합니다. 업체가 가져가야 하는 이윤 기대치도 비슷비슷하기에 준비 없는 단순 견적 상담 자체가 의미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상담해야 의미 있는 견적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첫째, 관리사무소에서 받은 건축 도면을 준비하세요. 실측이나 건축 도면을 보지도 않고 내주는 견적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는 견적서 양식이 이렇다 하는 정도밖에 안 돼요. 같은 32평 아파트도 90년대에 지어진 아파트, 2000년도에 지어진 아파트, 2010년 이후 지어진 아파트이냐에 따라 공사 내용이 달라지고요. 서비스 면적도 다르기 때문에 공사 면적도 달라집니다. 실측을 하고 견적서를 드리는 것이 가장 정확하지만 건축 도면만으로도 상세 견적을 받는 것이 가능하며 내력벽, 비내력벽 구분이 가능하기에 레이아웃 상담 등 구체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둘째, 원하는 공사 느낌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이미지를 준비합니다. 예를 들어 화이트 우드 인테리어라고 해도 이미지가 없으면 공사 기대치를 가늠하기 어렵습니다. 사실 사진을 보면 소비자와 전문가가 해석하는 포인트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 화이트 우드 인테리어 사진을 보면 전문가는 벽체나 천장에 목공품을 얼마나 넣어야 하는지, 도장인지 도배인지 마감재를 파악할 수 있고, 바닥재는 원목인지 온돌인지 강마루인지 한 번에 많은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진을 보여줄 땐 정확한 니즈를 알려줘야 합니다. 벽체는 화이트, 바닥은 우드. 예산이 적어 wood and white 느낌을 흉내만 내면 된다. 이럴 때는 목공사는 특별히 들어가지 않고 강마루의 벽지로 견적을 낼 수도 있고요. 또는 이 사진처럼 깨끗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원한다 말씀하시면 자재의 사양도 올라갈 뿐만 아니라 목공사 품도 올라가기에 견적이 또 달라집니다. 한 가지 더, 고객님이 라인에 예민한지 청소에 예민한지 결벽증이 있는지 꼭 알려주셔야 합니다. 공정마다 마감 디테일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예민하신 분들은 몇 미리만 틀어져도 스트레스를 받으시기에 마감재와 마감재 만나는 부분에 실리콘으로 마감을 할 것인지 아니면 실리콘 없이 마감을 할 것인지 미리 계획하고 들어가야 작업자 투입량과 공정 디테일이 반영이 되고 또 비용으로 반영이 됩니다. 셋째, 견적 상담 시간은 인테리어 업체를 파악하는 시간입니다. 저는 단순히 발품만 팔면서 더 저렴한 곳을 찾지 않을까 하고 여러 업체에 견적 상담을 다니는 것은 시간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견적은 마감재와 마감 디테일, 공정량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은 모두 공감하실 것입니다. 그럼 상담 때 견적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의사소통이 되는지 파악하는 것입니다. 상담 시간에 궁금했던 것을 최대한 많이 질문하시고요. 그 부분을 해소시켜 줄 수 있는지 여부를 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무조건 오케이 오케이 대답하는 업체는 공사 중간에 공사 내용이 변동되거나 비용이 올라갈 확률이 높고요. 된다, 안 된다는 이유를 소비자 눈높이에서 설명해 주는 것이 진짜 상담입니다. 인테리어 공부를 하나도 안 해서 잘 모른다면 그런 나를 잘 이끌어줄 수 있는지 대화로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공사 중에 누구와 소통하는지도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대표가 상담하고 진행 사항에 적극 개입하고 있는 경우에는 상관이 없지만 대표가 상담만 하고 얼굴을 볼 수 없는 경우, 막상 그 밑에 의사결정권이 없는 직원과 의사소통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불만이 쌓일 수 있고요. 돈 안 되는 현장이라고 방치될 수도 있습니다. 단지 비용을 위한 견적 상담을 다니는 시간 낭비는 하지 마세요. 차라리 마음에 드는 업체가 있으면 예산을 알려주고 그 예산에 맞게 공사하고 싶다고 말씀을 하시면 고객님 예산 안에서 공사 내용을 업체와 조율하며 힘줄 곳과 힘 뺄 곳을 상의하시면 될 것입니다. 싸고 고급스러운 공사 절대 없습니다. 고객님의 집을 위해 이윤 없이 봉사해줄 업체도 없습니다. 싸다는 이유만으로 덜컥 계약하시면서 결국 돈 쓰고 스트레스 받습니다. 싼 거 찾다가 공사 끝나고 비용 추가되었다면서 인테리어 하는 사람들 업자 취급, 사기꾼 취급하는 거예요. 체계적으로 회사가 운영되고 고객님 댁을 내 집처럼 공사해줄 디자인 업체가 전국에 많습니다. 업체 상담 다니실 때는 대표와 회사에 대한 신뢰를 확인하고 나와 맞는 업체일지, 소통은 잘 될지, 계약 전과 계약 후, 공사 후 마무리까지 한결같은 업체일지 파악하는 시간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도움될 수 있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